사진으로 이렇게 보셔도 아시다시피 팔색조고 한 일 인 칠 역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랄까? <laughs> 사기꾼인데 좀 좋은 사기꾼.
아, 네.
<laughs>
아, 본인 변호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.
아, 죄송합니다.
예. 이
이게 뭐 예고편에서도 나오지만 맘마미아나 뭐 그런 거는 약간 좀 이태리식으로 느끼하게 뭐 <laughs> 예, 그리고 저 노인 분장을 했을 때는 최대한 이제 좀 제가 이제 건장해 보이잖아요.
이태리 느낌.
좀 나약한 그걸로 했고, 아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그 여장, 여장보다는 이제 뭐 해녀 뭐 이런 거였는데 브래지어를 처음 해봤거든요.
여장을, 예. 예.
아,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
여성 속옷을 또 착용을 하시고, 네.
여성, 여성분들 존경합니다.
네, 네.
너무 막 힘들고 답답한데, 아, 그것도 되게 기억에 남고, 아무튼 모든 캐릭터들이 다 어, 재미있었고 연기하면서 다른 사람을 연기를 하니까. 네.
이번에 맡은 역할은 김인의 역할이지만 마치 일곱 편의 작품을 한 것 같은 우리 박성웅 씨의 노력이 깃들여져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.